유튜브 채널 해화로운 공연 생활을 구독해주시고 방송도 즐겨봐주시는 우리 공연을 좋아하시는 공연 매니아 여러분들 끝까지 공연 사랑해주시고 이제 막 올라간 연극 크로스트 끝까지, 아, 연극 스타크로스, 스타크로스드 끝까지 공연 이제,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많이 응원해주시고요.
스타크로스트, 스타크로스트.
어, 현재는 이렇게 페어로 약 이 주간인가요? 어, 공연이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에
어, 나중에 또 페어가 또 바뀌고 할 때도 또 많은 관심으로 마치 첫 공연을 보는 듯한 마음으로 공연에 끊임없는 사랑을 더해주시기 바랍니다. 연극이고 마이크가 없는 상태에서 하는 공연이기 때문에 배우분들이 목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보실 때마다 길거리에서 만나실 때마다 배우님 목 관리 잘하세요 하시면서 응원의 말씀도 많이 보내주시고요. 배우분들은 그런 관객분들을 만날 때마다 건강히 관람 재미있게 해주세요라고 하시면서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대학로를 지켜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만들었어요.
어, 지금 만든 연극 스타크로스의 심벌입니다.
괜찮죠? 타투.
네. 자, 그래이공 첫 번째 날이었습니다. 많이 어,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공연 끝날 때까지도 응원해주시고 저희 그래이공도 계속 사랑해주시고 예스이십사와 해화로운 공연생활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저희는 더 좋은 공연으로 꾸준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조심히 들어가시고 날씨 추워지니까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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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진을 계속 찍으니까 멋있게 퇴장해 주십시오. 배우분들 퇴장!
어떻게 해야 돼?
배우분들이 가야 제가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